네, 오늘의 제목은 정탐꾼과 라합입니다. 친구 여러분, 여러분들은 친구들과 숨바꼭질 한 적 있나요? 예, 여러분들이 지금보다 더 어릴 때는 숨바꼭질 하면 꼭꼭 숨어라 하면서 숨는 친구들 보면은 커튼 뒤에 숨기도 해요. 집에서 숨을 경우에 커튼 뒤에 숨었는데 얼굴하고 몸은 안 보여요. 그렇지만 어디가 보여요? 발이 보이죠. 다 숨었어. 다 찾아봐. 근데 발이 보여요. 이렇게 어릴 때는 몸을 다 숨겼다 하지만 발까지는 생각을 못 하거든요. 근데 지금 여러분 또래 되면은 이제는 여러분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면 밖에서 잘 숨죠. 여기 숨고 저기 숨고. 네, 또 요즘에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떤 친구들은요, 요즘에는 조금 이렇게 날씨가 추울 때는 그 우리 무릎 담요 들고 다니잖아요. 들고 다니면서 무릎 담요도 이렇게 치마도 만들기도 하고 원피스로 만들기도 한대요. 그리고 친구들 입고 온 옷들 있죠. 겉옷, 외투. 자, 그것도 바꿔 입는데요. 그것도 바꿔 입고 머리가 긴 친구는 머리 이렇게 앞으로 내려가지고 쓱 지나가면 친구들이 몰라본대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약간 이게 변장도 해가면서 재미있게 요즘에 지내더라고요. 친구들이 보니까. 그래서 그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그것도 지금 참 좋은 추억이 되고 또 이렇게 변장도 할 수 있고 또 분장을 함으로써 약간의 미적으로도 관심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여자애들은요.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오늘날 우리가 여호수아가 보니까요, 모세가 이제 여호수아에게 계승을 해줬어요. 여호수아가 이제 많은 백성들을 이끌게 되었는데, 자, 가나안 땅을 가게 되는데요. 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께서 같이 해주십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담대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줘요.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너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너를 지켜주리라. 너의 백성들이 족상들에게 내가 약속한 땅에 들어가게 해줄 것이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해주었어요. 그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땅을 가려고 하는데, 가나안 땅을 가려면요, 먼저 여리고성을 지나야 돼요. 근데 여리고성은 이렇게 높은 성벽이 있어가지고 이쪽에서 보면은 여리고성 너무너무 높아요. 그리고 여리고성에서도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무엇을 하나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낮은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루는 자, 철수하고 민수를 부릅니다. 철수야, 민수야, 너희 두 사람이 저기 이웃나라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한번 갔다 오느라, 여리고성에서 그 안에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고 또 이렇게 보초들의 몇 명이 서 있고 어느 집에는 어떻게 생겼고 구조가 어떠한지도 보고 오고, 그리고 그 나라 사람들이 어떠한 마음인지 정탐하고 오거라. 네, 민수와 철수는 그래서 달려갔어요. 사람들 모르게 달려가서 그 여리고성을 쭉 보면서, 아, 여기는 보초가 몇 명이 서 있네? 아, 이 지역 사람들이 이렇게 생활을 하는구나. 그리고 아, 이 사람들 이렇게 살고 있네. 아, 여기는 특정한 무슨 건물이 있네. 이걸 가서 말을 해줘야겠구나. 그런데 날이 어둑어둑 껌껌해졌어요. 껌껌해지니까 그 철수와 민수가, 여보게, 우리 오늘 그냥 여기서 자고 가자꾸나. 그냥 밤에 가지 말고 우리 이 집에서 자고 우리 내일 아침에 떠나자꾸나. 그렇게 말을 하면서 자, 똑똑똑 두드리고 라합의 집에 들어갔어요. 그 라합의 집에 들어갔는데 그 모습을 이웃 주민이 봤어요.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네. 이스라엘 사람이네. 막 뛰어가요. 여리고 왕한테 갔어요. 임금님, 임금님, 오늘 저기 어떤 집에요? 그 집에 이스라엘 정탐꾼 몇 사람이 들어가는 걸 제가 봤어요. 그래? 그러면 안 되지. 여봐라. 군사들 너희들 가서 그 집에 가서 정탐꾼을 끌고 오느라. 탁탁탁탁 하면서 말들 타면서 군사들이 갔어요. 쾅쾅쾅 두들겨요. 쾅쾅쾅 두들기면서 라합의 집에 문을 두들기면서, 문 열어! 문 열어! 너 이 집에 정탐꾼 숨기고 알고서 문 열어! 쾅쾅쾅 두들겨요. 안 열면은 부수고 들어간다. 끼 하면서 문을 열면서, 어머, 누구세요? 어머, 군사 아니세요? 웬일이세요? 저희 집에요? 너희 집에 오늘 정탐꾼 숨긴 걸 알고 있어. 그래요? 아참, 아까 이상한 사람들이 왔었어요. 이상한 사람이 왔는데요. 그 사람들이 성문이 닫히기 전에 멀리 도망가던데요. 막 뛰어가던데요. 군사님들, 여러분 지금도 막 빨리 가시면 그 사람을 아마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군사들 말을 턱턱턱턱턱 갑니다. 문을 쾅 닫아버리고. 자, 라합은요, 이 집의 기둥, 그 지붕으로 올라갔어요. 이 집 구조가 어찌 생겼냐면요, 그 지붕이 평평해가지고 사람들이 계단으로 올라가서 잠을 자기도 해요. 그 집 구조가. 그래서 지금 라합이 올라갔는데 아까 문을 두들겼을 때 이 숨어있던 두 사람은 굉장히 불안했어요. 우리를 숨겨주고 저 사람이 우리를 고발하면 어쩌지? 이러면 어쩌지? 그런데 그 사람을 돌려보냈거든. 후 하고 쉬고 있는데, 자, 라합이 뚜벅뚜벅뚜벅 올라와서 말했어요. 어우, 우리를 구해줬군요. 너무 감사해요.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요? 정탐꾼이 말했어요. 라합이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 곳에 들어올 줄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홍해도 건너간 거 소문을 들었어요. 그리고 두 나라 임금들도 전멸한 것을 우리가 다 듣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백성들은요, 여러분의 백성들을 아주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있어요. 근데 하늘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땅에서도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그분이 여러분하고 같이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곳에 들어와서 이길 거라고 알고 있어요. 우리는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일에 이곳에 또 여러분이 이곳에 오실 터인데 오시게 되면 부탁이 있어요. 여러분이 오실 때에 우리 집에 있는 가족들, 부모님과 저의 형제와 자매들, 우리 친척들 모두 다 저희를 죽음에서 구해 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아, 우리를 구원해, 우리를 숨겨주고 우리를 구해줬으니까 그 정도는 당연히 해야죠. 그런데 우리도 약속이 있어요. 우리가 오늘 이곳에 온 것을 아무에게도 말을 하지 않고 지켜주시면 우리가 이곳에 들어올 때는 아줌마의 가족을 구해주겠습니다. 그 대신 이 집의 창문에 이렇게 붉은 천을 매달아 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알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식구들이 이곳에 집을 나가서 죽는 사람 우리는 책임을 못 져요. 네, 알겠어요. 그리고 그 밤에 이제 정탐꾼 두 사람을 밧줄로 매달아서 보내는데요. 이곳이 여리고성의 높은 성벽에 있는 집이었거든요. 그냥 나갈 수도 없고, 그리고 성문이 이미 닫혀졌어요. 성문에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높은 그 성벽에 있는 문이었기 때문에 창문을 통하여서 끈을 매달아서 이 정탐꾼을 내려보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은 정탐꾼 보고, 지금은 여러분이 바로 마을로 가지 마세요. 마을로 가면 그 군사들이 여러분을 찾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산으로 가세요. 산으로 가서 3일 동안 숨어 있다가 여러분은 돌아가세요. 그래서 이 정탐꾼들은 마을로 가지 않고 산으로 가 3일을 숨었어요. 군사들은 여기 찾아보고 저기를 찾아봐도 없어요. 궁궐에 가서 임금님 아무도 안 보였어요 하고 말을 했어요. 이 정탐꾼 철수와 민수는요, 자, 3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에게 자기 이스라엘 땅으로 갔어요. 여호수아한테 가서 말을 합니다. 우리가 간 땅이 여리고 땅에는요, 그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함을 알고 우리를 두려워하고 우리를 무서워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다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여리고 땅으로 인도해 줄 믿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굉장히 두려워하는데요. 그 라합 얘기를 했어요. 라합 얘기를 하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오늘 우리가 여리고에서 뭘 배웠어요? 뭘 알았어요? 우리가 보니까 사람들은 분명히 두려워하고 겁을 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것을 변화시켜 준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거나 무서운 일을 만날 때 하나님께서 간절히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담대하라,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써 너를 지켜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